한 여자가 창문을 닫고 있었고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그녀 뒤에 벽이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다. 그녀는 반응할 기회도 없이 좁은 공간에 갇히고 말았다. 그러고 나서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다. 다음 날 에이미는 부엌에서 계란을 깨뜨렸는데 그 안이 비어 있었다. 두 번째 달걀도 같았고 그 후에 모든 달걀도 마찬가지였다. 셋째 날 에이미는 춤을 추고 있었지만 거울 속의 반사는 진짜 그녀가 아니었다. 엠마가 갑자기 유리를 깨뜨렸고 그 이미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집에 돌아와서 에이미는 잭에게 본 것을 말했다. 그는 그것을 환각일 뿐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신경 쓰지 말라고 했다. 하루 후 에이미는 머리에 테이프를 감았지만 곧바로 그것을 뜯어냈다. 잭은 치료사에게 연락하기로 결정했다. 세션 중에 에이미는 몰래 엠마의 의료 기록을 뒤적였다. 알고 보니 엠마는 비밀을 누설한 혐의로 구금된 적이 있었다. 이 발견은 에이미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그날 밤 파티에서 에이미는 진실을 밝혔다. 분위기가 즉시 얼어붙었다. 모두 흩어지고 잭과 에이미만 남았다. 그녀는 잭에게 함께 가자고 애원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들이 차에 타자마자 빨간 옷을 입은 남자가 갑자기 나타났다. 잭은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고 에이미는 끌려갔다.